왜 그런 얘기 못했냐고 물으신다면 가슴이 아파 아무 대답도 못하잖아요. 그저 아무것도 그대 모른 채 지금처럼만 기억하면 돼요. 우린 그리고 나.
아, 너무 슬프다.
어.
아, 가사가 되게 감정이입되더라고.
맞아, 나도.
얼마나 기다렸는지.
아, 그러니까 내가 얼짱시대 얼마나 기다렸는지.
어.
내가 진짜 한 십, 십 년 이상 기다린 것 같아.
아. 그럼 우리 여기서 <laughs> 십 년, 이십 년 기다려.
너무 오래 기다린 거 아니야? <laughs> 십 년 동안 계속 얼짱시대 언제 하지? 언제 하지?